바꾼다? 이거 바꿔 바꿔. 이거 진짜 걸리는 거 아니야? 무조건 걸리지. 그러니까 눈치가 빨라가지고.
아, 이거 됐다 안 됐다 하냐.
데펴 먹을까? 아, 그냥 먹을까?
솔직히 그렇게 막 안 차갑지 않아요?
응, 먹어.
어휴, 넘어갔다. 차가워요?
맛있어?
콜라. 형 어때요 그거? 울트라이시? 저 아까 슈퍼 그거였다. 크림치즈인가? 그거 먹어가지고.
근데 양파밖에 안 씹히는데 나?
<laughs> 양파요?
야, 세트 3,900원짜리 뭘 바래.
고기가 있긴 하네.
<laughs> 햄버거에 고기가 있지.
맛있어요? 맛있어요 근데 그거?
약간 데리버거 맛 많이 나는데?
전 슈프림 치즈랑 그 울트라 뭐 아니 그 울트라시 이거 말고
데리버거, 나 데리버거 맛이 난다는 게 뭐 이해가 안 가.
무슨 맛?
데리버거 맛이 있나? 그냥 데리버거 그냥 햄버거 아니야?
그러니까 데리버거 먹는 거 같다고.
데리버거가 뭔 맛인지 몰라.
데리야끼 소스 확실히.
데리야끼 그건가? 참치마요 그런 거?
약간 간장 소스.
먹어볼래? 버거킹 먹어봐.
맛이 다르긴 하네.
그지?
근데 자꾸 대리랑
형 제게 데리버거거든요?
이거 먹어봐. 그 받아온 거.
한번 바꿔먹으면 저 울트라시 한번 먹어보고 싶어가지고.
이거 먼저 먹어봐, 이거. 가져온 거, 받아온 거.
이거잖아.
저 데리버거.
아, 이거 받아온 거구나.
아.
근데 이건 더 좀 뭔가 없는데?
할 것도 없는데요? 뭐 차이 모르겠는데?
근데 이게 더 단 거 같아.
내 종류 걸 먹어봐야 되나?
먹어봐. 근데 이거 받아오는 것도 두 종류 아니야? 다른데 이거랑 이거랑? 그쵸? 응. 먹어봐. 형, 이거 좀 다른 건가 봐요. 받아오는 것도 색깔이 다른데? 받아오는 것도 종류가 있나 봐. 궁금한 거야? 역시 이게 훨씬 맛있네. 그 버거킹이니까.
줘봐. 같이 먹어보게.
똑같지 않냐?
응?
먹어봐.
잠깐 나 먹고 있어.
받아오는 것도.
아니, 말아.
맛있는데 이거?
야, 매콤하다 이거.
네.
응.
형 안 매콤했어요? 더 달아요? 조금 매콤한데?
매콤한데?
나 왜 이렇게 단, 난 단데?
매콤한데 이거?
치킨 들어있네 이거.
맛이 다른 건가?
형 거랑 제 거랑 다른가?
감자인가?
같은 데서 받은 것 같은데?
얘 패티 하나가 더 있어.
그래요?
그 준 아저씨가 달라서인가?
나 개망이네.
다 먹었는데? 다 먹으러 준 거야?
다 먹어 그걸.
그럼 이거 어떻게 한 게 병신아.
이 새끼 아니야. 잘했어?
매콤한 이거 다음부터 이거 먹어야겠다.
어떤 게 낫냐?
니때 막 감자 그거네.
응.
감자 묻혀서
나 데리버거인데?
울트라 애쉬.
나 준 거?
응.
나랑 같은 거 아니야?
응? <laughs> 니 먹은 거 울트라 애쉬잖아. 방금 윤구가 준 거.
형 나랑 같은 거 아니야?
응? 응, 너랑 같은 거야.
나 이거 없었어.
방금 먹은 거 그게 울트라 애쉬라니까?
내가 먹은 거야?
응, 어? <laughs> 네가 먹은 거?
내가 먹.
<laughs> 데리버거.
<laughs> 아직 이해 못한 것 같은데?
야, 이 개야.
이거 미친놈아.
<laughs> 나 깜짝 놀랐어. 저 <coughs> 너무 <coughs> 정확히 알아가지고. <coughs>
네가 사람 새끼냐?
내가 있어.
아, 저 새끼, 아, 씨발. 아, 어쩐지 뭐 없더라고. <laughs> 양파밖에 안 씹혀.
근데 제가 제 거 데리버거를 줬잖아요.
엄마 맛이 다르대.
가격이 더 맛있대. 똑같은 데리버거인데.
난 들킨 줄 알아서 처음에 이거 막 먹고 나서 데리버거 같은데 이래가지고.
다 먹었어요?